피고인은 수사 초기 단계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살인을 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사실이라면 진범이 있을 텐데요. 먼저 검찰 측에서 가장 결정적인 증거로 내세우고 있는 범행 도구에 주목해 주십시오. 범행 도구인 주방칼에선 피고인의 지문과 피해자의 혈흔 외 녹색 아크릴 섬유 조각이 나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사건 당일의 피고인 복장과는 차이가 있죠.
그것이 진범의 것이라고 볼 근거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옷을 입은 사람이 피고인의 집에서 범행 도구를 훔쳐서 나왔고 사건 당일 범행 장소 인근에서도 발견이 됐다면요? 범행 도구와 같은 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침 입고 있는 옷도 녹색이네요. 익명의 제보자로부터 진범 핸드폰 안에 있는 범행 현장의 사진과 동영상을 받았습니다. 증거로 제출합니다.
저수지 살인사건의 진범이 체포됐습니다. 부산 해양경찰은 어젯밤 11시경 낚싯배를 이용해 밀항을 시도하던 진범 유모 씨를 붙잡았습니다. 한편 이 사건 용의자로 체포됐던 백모 씨는 그 즉시 풀려났습니다.